I came from the mud. There's dirt on my hands. Strong like a tree. There's roots where I stand. Oh, I've been running from the law. Hope they won't shoot me down soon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트래블 인솔팀장 정종윤입니다. 저는 지금 로마에 와 있고요. 지금 인솔을 나온 지 대략 한 20일 정도가 지나서 머리가 생각보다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 머리를 자르러 바버샵을 가고 있는데 저 혼자가 자르지 않고 이번에는 여행자들 4분과 함께 동행을 할 예정입니다. 다시 한번. 네, 그러면 지금 바버샵까지 대략 얼마 안 남았는데 바로 가서 촬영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저는 바버샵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. 이제 5명이 잘라야 되기 때문에 저희 자를 순서를 정해야 되는데 약간의 도전 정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자를 순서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오케이! 자,
첫 번째 팀장님.
네, 제가 얼떨결에 1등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이제 머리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잘라보겠습니다.
심정이 어떠시죠?
모르겠습니다. 아, 떨리네요.
각이 살아있네요.
네, 저희 이제 머리를 다 자르고 나왔습니다. 생각보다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. 저기 바버샵 위치 보내드릴 거고요. 로마의 테르미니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데에 위치해 있습니다. 다들 만족하시나요?
네.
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
끼모띠.
야.
안녕.
야.